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칠십오 장으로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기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한 마을에 넓은 논들이 있었습니다. 한 논의 주인은 매일같이 땀을 흘리며 정성을 다해 농사를 짓습니다. 반대로 옆에 있는 논은 주인이 게을러요. 한 번에 다 하자 하면서 논에 나가지 않습니다. 이 정성을 들여 노는 농사를 짓는 주인은 비가 오면 물길을 트고 또 잡초를, 날이 밝으면 잡초를 뽑습니다. 그런데 옆논 주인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추수의 계절이 왔어요. 부지런한 주인의 논에는 당연히 곡식이 황금빛으로 물들었고 낟알도 많고 통통해서 벼가 고개를 다 숙이고 있습니다. 반면 게으른 주인의 논에는 온통 잡초뿐입니다. 쓰레기와 돌이 가득합니다. 벼이삭에는 쭉정이만 가득합니다.
제가 그걸 경험했잖아요. 고등학생 때. 제가 농, 어, 농사는 안 짓지만 고등학생 때 같은 반의 친구들이 이제 집에서 농사 짓는 친구들을 어, 모내기 때마다 또 벼베기 때마다 가서 도와줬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음, 제가 농사에 대해서 문외하지만 제가 이 문외한인 제가 봐도 이 친구들의 밭에 논에 농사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 있겠더군요. 덕준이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네 변, 변은 벼이삭이 정말 정말 많이 달려있고 통통해요. 잘된 농사입니다. 반면 이 상학이란 친구네 집에 가서 벼베기를 하는데 아, 벼베기가 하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삭도 별로 안 맺힌 데다가 이 쭉정이가 이렇게 만져보면 쭉정이가 왜 이렇게 많은지요. 내가 봐도 그 논은 망한 농사였습니다. 똑같은 애 비슷한 논인데 그렇게 차이가 나더군요. 하나님도 세상 끝날에 추수를 하십니다. 그게 신구약 성경에 동일하게 주어진 약속의 말씀입니다. 요엘서 삼 장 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낫을 휘둘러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아라. 포도주 틀이 가득하고 독이 넘치나니 그들의 악이 크도다. 이 말씀은 오늘 본문의 모티브가 된 그러한 구약 구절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 삼십삼 절에도 이스라엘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바벨론은 타작마당 같으니 그를 밟을 때가 이르렀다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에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손에 키를 두고 자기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그러면서 또 마태복음 삼 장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예수님 말씀에도 추수는 세상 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성경의 추수는 마지막 어, 심판 때의 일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본문에도 요한이 보니 흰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금면류관을 쓰신 인자와 같은 이가 누구예요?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낫은 심판의 도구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 모습은 예언된 최후의 추수가 마침내 시작되었다는 그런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막연하게 미래를 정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거두실 날을 이미 계획하셨습니다. 그날은 모든 악이 무르익고 복음의 전함이 완성될 때입니다.
즉 곡식이 익었을 때 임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그날의 주님은 당신 안에 있는 영혼들, 인맞은 성도들을 거두어 하나님 나라의 곳간, 즉 천국에 들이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은혜의 추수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눈물과 땀과 노력으로 믿음을 지켜낸 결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겪는 모든 고난과 순종과 희생과 헌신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큰 상급과 칭찬을 부어주실 것이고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반대로 십칠 절에 또 다른 천사가 하늘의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습니다. 또 불을 다스리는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서 예리한 낫을 가진 자를 향해 이릅니다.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그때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모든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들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은혜의 추수는 주님이 거두시고 심판의 추수는 천사가 포도주 천사가 거둡니다. 포도주 틀은 곧 심판의 추수를 말합니다. 그 틀에 던져지고 밟혀서 나온 피가 말굴레에 닿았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굴레라는 것은 말에 이제 어, 말을 이렇게 묶어둔 거 있잖아요. 말에 이제 그, 그 고삐를 이렇게 매는 줄입니다. 그러므로 심판받은 자들의 피가 말 머리에 닿을 정도로 그렇게 많았다는 것이고요. 그 피가 천육백 스타디온 이스라엘 전역에 수영장 높이만큼 일 점 오 미터 정도 수영장 높이만큼 가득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아래 놓일 것을 의미하고 그 심판이 무서울 것임을 의미하는 겁니다. 주님 오실 때 한쪽은 은혜의 향기가 나겠지만 한쪽은 이렇게 피비린내가 진동하는 심판의 향기가 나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의 추수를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지금 낫을 드시더라도 우리가 하늘 곳간에 채워지는 알곡과 같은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추수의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는 마세요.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날 그 심판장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은 그날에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져질 자들을 긍휼히 여기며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이 바로 그날을 준비할 마지막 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어떻습니까? 그날을 맞이할 준비가 됐습니까? 알곡으로 우리 주님의 천국의 곳간에 채워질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로 서 계십니까? 혹시 잠드는 자 되어, 잠든 자 되어 영혼을 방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날을 두려움으로 맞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깨어서 주님을 맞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그 자리에 들지 못하는 주변의 가족들이나 자녀나 우리 주변 사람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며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지금이 마지막이라는 겁니다. 더 이상 기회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미루지 말고 여러분 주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시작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기를, 기름을 준비하는 은혜로운 성도들이 되기를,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며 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추수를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그날의 심판자가 되셔서 우리를 추수하여 영원한 천국 곳간에 또 이렇게 들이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날을 기억하며 이 땅에서의 모든 수고와 노력 그리고 헌신 또 핍박 어려움들도 능히 이겨낼 수 있게 하시고 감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날의 심판의 추수를 맞이할 그들을 바라보며 긍휼히 여기는 마음 주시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 주셔서 주님의 그 마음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지체하지 않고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심령에 그리고 삶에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를 주시옵소서.
진짜 증인 삼아 주셔서 주님을 온전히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심령, 정결한 심령, 준비된 심령으로 서기를 원하는 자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사로잡으시고 그 마음 중심을 붙드시고 회개할 마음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마음 주시고 아버지 앞에서 온전한 심령 되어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복음이 우리 입술에 있어 주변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영원한 멸망으로 달려가는 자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복된 마음이 성도들 삶, 성도들 입술에 또 가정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주의 생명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여러 가지 사정과 형편을 주님께 간구하는 모든 기도에도 우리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당하는 자들, 우리 하나님께는 못 고칠 질병이 없으시니 우리 하나님 믿는 믿음 더하시고 믿는 자에게 치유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삶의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문제들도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것이 간증이 되게 하시고 감사의 제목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과 가정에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능력이 나타나 날마다 승리하는 삶이 되며 가정 대대로 자손 대대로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가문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복음을 전하는 그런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증인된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도 우리 하나님께서 택하셨사오니 절대로 이 민족을 포기하지 마옵시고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붙드시고 온전케 하셔서 마지막 때 우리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권세, 악한 권세, 음란의 모든 세력의 궤계들, 차별금지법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음란의 물꼬를 트려는 어리석은 악한 자들의 모든 궤계도 다 무너져 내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 하나님의 의와 거룩함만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와 우리 선교사들에게 날마다 새 힘과 능력과 또 감당할 수 있는 힘 주시옵소서. 수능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집중력도 주셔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그들의 앞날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손 안에 우리 자녀들이 들어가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우리 주님의 인도 안 받는 그런 삶 속에 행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간구하는 모든 기도를 우리 주님께서 다 들으시고 역사하시고 응답하시고 은혜 베푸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